네, 엄청 많이 와요.
엄청 많이 오네.
그 말은 즉 우리가 죽일 수 있는 적들이 많다는 뜻이겠죠? 어? 저격 가도 되나는 도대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저격은 당연히 하면 안 되는 거야. 단지 형아가 착하니까 저격한다고 내가 블랙을 먹이지 않을 뿐이지. 형 저격 가도 돼요? 해가지고 어? 음 저격 가도 돼. 누가 그렇게 말하냐? 자기 입으로. 야, 너 돈 뺏어도 되냐? <laughs> 하면 너 음 나 뺏어도 돼. 막 이럴 거냐? 아직 있다. 아직 안 끝났어요. 아 뭐야? 야, 누가 자꾸 쩝쩝쩝 하면서 뭐 키보드 부시고 있냐? 안녕하세요. 이거 무슨 소리야 이거? 얘들아 너희들 들리지? 안녕하세요.
에.
안녕하세요.
목소리 뭐야?
왜요 제 목소리?
기계음인 줄 알았. 아니요, 너무 깔끔했어요. 기계음인 줄 알았어.
아 굉장히 깔끔하게.
안녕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뭐 돌리는 줄 알았네.
카워 어때요?
이쪽?
좋아요.
네, 브라보, 브라보 괜찮을 것 같아요.
네, 갈게요. Let's go. 근데 아까 기계음 말씀하셨잖아요. 도대체 그게 기계음이라는 게 무슨 목소리인가요?
아, 약간 기계음이 아니라 약간 상담사 톤?
고객님 안녕하세요.
고객님 상담 동안 폭언 등 우려되어 녹음할 수 있으니 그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
뭐야?
아 어질어질하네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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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
네.
사 번님 기계음 목소리 같아.
기계음 같다고요?
네.
아, 기계음 목소리는 도대체 무슨 목소리인가요?
어, 빅스비 닮았다 목소리.
모처럼 만났으니까 반갑습니다. 어 뭐야? 안녕하세요.
아, 아, 안녕하세요. 목소리가 상당히 감미로우시네.
목소리가 감미롭다고요?
네. 살짝 그 에이아이 봇 채팅 그런 그 별, 별풍 터지면 울리는 그런 목소리.
에이아이 바이러스 걸리면 들리는 목소리라고요?
아니 아니 에이아이 그 있잖아요. 그 뭐 사번님 알아먹죠? 뭔 말인지.
뭔데요? 저 알고 싶어요.
아, 살짝 기계음, 기계 같은 그런 목소리.
기계 같은 목소리라고요? 오늘 기계 같은 목소리만 거의 두 번 들었는데 도대체 무슨 목소리인지 알 수가 없네요.
지금 그 목소리요?
빅스비.
네, 네, 녹음해서 들어보시면 알, 알 거예요.
빅스비, 너무 서운해요.
네, 빅스비. 어, 개 똑같다.
그런 대답은 답변을 드릴 수가 없네요.
어, 뭐야. 그래서 그것만 연습하는 거 아니죠?
해당 지역은 지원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. 어, 뭐야!
으흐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일단 보자. 이분들 반응이 어떨지.
한 팀 오는 것 같아요.
우리들 가는 길 꽁무니에 한 팀이 따라오고 있어요.
예. 예. 예.
이 사람 지금 게임하면서 통화하고 있어. <laughs> 한마디 가자고? 저질러 봐.
소음기 필요하신 분 있어요 혹시?
그 소음기 일 번님 입에다가 달아주시면 안 될까요?
네네. 아, 죄송해요.
아, 아, 아니에요. 네.
차 번호판 좀 아니라고 죄송합니다.
야, 성공했다. 우와!
너무 많, 너무 많다 여기. 씨, 미친놈들.
와, 세상에 봤어?
피 없다. 잡았다. 어때? 어때? 얘들아 어때? 칭찬해주세요. 어때요? 어때요?
아, 나이스였습니다.
나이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사번님 한번 본 적 있는 것 같은데.
반갑습니다. 머리를 아무리 쥐어짜고 해도 님 아이디는 기억이 안 나요. 우리 아, 제 목소리가 기억이 났어요.
님 목소리가 기억이 났어.
우리 학교 옆에 그 아파트 있잖아요.
저번에 아파트 간 것 같은데. 누가 그러던데. 막 누가 사번님 보고 막 꿀성대라고 막.
누가요? 그 같이 팀을 했던 같이 팀을 했던 분이 목소리 저 목소리 되게 꿀성대라고 칭찬 많이 해줬죠.
예, 예.
아, 그때 님도 계셨구나.
그 판에 저도 있었어요.
아, 그랬구나. 가자. 내가 봤을 때 오른쪽, 어, 뭐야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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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어.
너희들 많이 도와주고 앞으로 자주 사랑해주고 자주 보자 얘들아. 사랑한다. 고맙다. 형 가볼게. 형 가볼게. 사랑한다.